샬롬, 주의 사랑과 은총이 오늘도 여러분의 삶 가운데 함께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묵상하실 말씀은 사사기 팔 장 이십이 절부터 이십팔 절까지 말씀이 되겠습니다. 자, 기드온이 미디안을 온전히 이제 물리친 후에 이스라엘 사람들은 그를 영웅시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왕처럼 이스라엘을 다스려 주기를 원하였던 것이죠. 기드온만이 아니라 그 아들, 또 그 아들의 아들, 손자에 이르기까지 말입니다. 그러나 기드온은 거절하였죠. 이스라엘을 다스리시는 분은 여호와 하나님이심을 알기 때문입니다. 자, 여기까지는 참으로 은혜롭고 멋진 모습이었고 그의 말이었죠. 그러나 그 다음에 나오는 기드온의 모습은 심각하게 어긋난 길로 가는 것이었습니다. 기드온은 왕이 되는 것을 거절하면서도 전리품 중에서 금 귀고리를 요구하였던 것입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자손들은 그에 대해서 기쁘게 응해 주었고 금을 모아서 주었는데 모두 천칠백 세겔이었습니다. 이것이 오늘날로 말하면 대략 약 이십 킬로그램 정도 되는 금의 양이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그것만이 아닙니다. 그 외에도 초승달 장식, 또 패물, 자색 의복, 귀족의 옷이고 왕족의 옷이죠. 그리고 낙타 목에 둘렀던 사슬까지 기드온은 이스라엘 자손들에게서 받습니다. 자, 민족의 영웅으로 떠받들었으니 기드온이 굉장히 큰 업적을 이루었다 생각했기 때문에 이 정도는 우리가 다 줄 수 있겠다, 기꺼이 이렇게 다 모아가지고 주었던 것으로 보이죠. 금 이십 킬로그램을 가지고 기드온은 에봇을 만들어서 자신이 사는 오브라에 두었습니다. 그런데 문제가 발생하였습니다. 에봇이라고 하는 것이 본래 대제사장이 입는 옷이죠. 이 금으로 만든 에봇, 이스라엘 자손들은 이것을 신성시하면서 모여들기 시작하였을 것입니다. 성경에서 그것을 음란하게 위함으로 이렇게 말씀하고 있거든요. 이십칠 절에요. 음란하게 위함으로, 다시 말하면 여기서 음란하게는 우상숭배처럼 이렇게 되는 것이죠. 우상숭배하는 것처럼 에봇을 대하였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당시 시대에는 성소가 중앙에 하나였습니다. 실로라고 하는 곳에 있었죠. 자, 그러나 사람들은 이 기드온이 세워놓았던 이 오브라의 에봇을 우상처럼 섬기는 문제가 발생했던 것입니다.
기드온 입장에서는 또한 미디안 사람들을 물리치고 또 왕이 된다라고 하는 것에 대해서 거부감을 표시했음에도 불구하고 한편으로는 자기 자신의 공적을 자랑하고 또 표시하고 싶은 마음이 들었을지도 모릅니다. 그래서 금으로 만든 에봇을 통해서 오브라에 딱 놓고서 자기 스스로에게 도취됐을지도 모릅니다. 자, 그러나 이것은 하나님의 방법과는 너무나 먼 것이죠. 이스라엘 자손들이 우상숭배의 영적인 타락으로 가는 길이 되는 것입니다. 결국 기드온과 그의 집에 올무가 되었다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기드온이 어떠했습니까? 처음에는 참 겸손하고 하나님 말씀 믿고 맡겨주신 사명 직분 끝까지 잘 감당하고자 하는 사람이었죠. 하지만 전쟁에서 승리하고 나서 하나님께서 승리를 주시고 인도하여 주신 그 은혜를 아주 쉽게 잊어버리고 자신이 잘나서 이긴 것처럼 승전 기념비와 같이 에봇을 금으로 만들어 가지고 제작해서 우상을 숭배하듯이 음란하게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렇게 음란하게 섬기도록 한 것은, 그것은 기드온의 아주 큰 실수라고, 아주 큰 잘못이라고 할 것입니다. 네, 오늘 우리들이 이 말씀을 통해서 깨닫게 되는 것은, 아, 신앙이라는 것이 처음부터 끝까지 변질되지 않는 순수한 믿음, 순전한 믿음이 되어야 되겠구나라고 하는 것입니다. 기드온은 처음에는 얼마나 겸손하고 순수하고 그랬습니까? 근데 승리하고 나면서 점점 하나님의 그 은혜 속에서 이기게 되었다는 것을 잊어버리고 자신을 드러내고 자신의 감정에 취해서 복수극을 많이 펼치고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인도하심에서 점점 멀어져 가고 있는 기드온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참으로 안타깝게도 말이죠. 하나님을 높이기보다 자신을 높이고 기분에 따라서 복수심을 가지고 죽이고 하나님을 섬기기보다 우상숭배의 길을 만들어 놓는, 참으로 안타깝기도 하고 참으로 어처구니 없는 잘못된 그런 모습의 마지막을 보여주고 있다는 것이죠. 우리가 뭔가 잘 이루어 놓은 후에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를 결코 잊어서는 안 되겠습니다. 끝까지 우리 주님을 높이고 찬양하고 그리고 주님만을 섬기는 그런 믿음이 되어야 한다는 것이죠. 에베소서 육 장 이십사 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변함없이 사랑하는 모든 자에게 은혜가 있을지어다. 아멘. 기도드리겠습니다.
거룩하고 자비로우신 하나님 아버지, 저희들이 주님의 사랑과 은혜를 쉽게 잊어버리지 않고 또 변질되는 신앙이 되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께서 주신 직분과 사명을 끝까지 잘 감당할 뿐만 아니라 주님의 사랑과 그 은혜를 기억하면서 오직 하나님만을 섬기고 또 찬양하며 높이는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